안녕하십니까. 우리는 가래역에서 내려서 가래, 가래, 가래역에서 내려서 지금 요 공항 요걸 보고 지금 뭐? 제또 분수? 제가 또 분수입니다. 지금 보이는 저기가 하늘이 저쪽은 구름이 끼었지만 이쪽은 하늘이 맑습니다.
아, 너무 예쁘다, 이거.
저런 것도 있고 여기 뭘까요? 나중에 좀 찾아봅시다.
아니, 시간 없어가지고. <laughs>
그러게. 자, 그러면 우리는 저기 제또를 또 봐야 됩니다. 제가 또 뭐 할지도 몰라요. 이분 말씀하세요.
아, 근데 어, 너무 더워.
<laughs> 어디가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My phone, my phone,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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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 My phone, my phone. 저기 보이시죠? 제또. 제가 또 지랄한다 해서 제또. 그런데 제가 또 그러네요. 제또. 얘는 왜 그럴까요? 제또.
너무 멋있네요.
여기? 굳이 건너, 건너, 건너라고. 그럼 정신을 못 차립니다, 저거. 아, 제또 분수. 좀만 기다리시면 제또 분수를 실물로 보게 될 겁니다.
차 조심.
아니, 누나.
몇 분이야?
십사 분.
십사 분?
어.
응.
제또 분수. 제또가 지금 보이고 있네요. 그리고 하늘이 저쪽은 맑고 내일 오후는 아침에 몽블랑 같다. 잠시만요.